어떻게 이름도 씻고 싶은 밤인지 정말 찰떡같이 지으신 것 같아요. 착착착착 뿌려요. 다들 주변에서 이거 향 무슨 향이에요? 너무 좋아요. 탬버린즈 너무 좋아해가지고. 근데 이거는 저도 되게 탐나는데요? 오! 어머, 너무 예뻐요. 어머, 이렇게 보세요. 컬러가 다양하게 있죠? 이거 컬러 다 가져가실 수 있어요. 퇴근을 할 때나 아니면 중간중간 대기 시간에 종아리에 여기를 이렇게 끼는 건데 이렇게 끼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거 봐도. 네, 안녕하세요. 고민시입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에 갖고 싶었던 저의 wishlist를 여러분과 공유하려고 하는데요. 요즘 많이들 사용하시는 카카오톡 선물하기 wishlist에 제가 그동안 차곡차곡 담아뒀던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오늘 공개하는 wishlist 속 아이템들은 모두 카카오톡 선물하기 탭에 있으니까요. 영상을 보다가 마음에 드는 아이템이 있으시면 검색 후에 이 하트를 콕 누르시면 그 wishlist에 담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W코리아와 카카오톡 선물하기가 함께하는 고민시의 W wishlist 시작해볼까요? 이 요가링과 그리고 스트레칭 밴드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두 개가 세트예요. 장시간 좀 구두를 오래 신고 있다거나 아니면 서서 작업하는 시간이 길 때 그때 아무래도 다리에 무리가 올 수도 있기 때문에 퇴근을 할 때나 아니면 중간중간 대기 시간에 종아리에 여기를 이렇게 끼는 건데 제가 지금 바지를 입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끼는 겁니다. 그냥 평상시에 걸어 다닐 때도 스트레칭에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스트레칭 밴드는 제가 발레 할 때도 그렇고 PT 선생님께서 이렇게 밴드를 선물을 해주셨어요. 항상 현장 다닐 때 이렇게 한번 감습니다. 허리에. 이거를 여기 끝에 최대한 좀 가깝게 잡은 다음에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주는 거예요. 승모근이나 이런 라인이 긴장이 될 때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서 풀어주면 한쪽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10번 해주고 반대쪽도 10번 해주고 같이 10번 해줘서 이렇게 3세트 정도 해주면 저는 되게 그래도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어서 적극 추천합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퍼퓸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도 평상시에 애정했던 브랜드다 보니까 이 브랜드의 향기 나는 손 소독제도 2년 전부터 애용을 했었고 지금은 body wash랑 hand wash 다 탬버린즈가 있어요. 실제로 집에서도. 요번에는 이 향기에 빠졌거든요. 근데 이게 저는 제일 좋은 건 그건 것 같아요. 대용량 향수가 아니라 이게 10ml짜리거든요. 그래서 현장 다닐 때나 되게 작은 사이즈의 가방을 들고 나갈 때는 이렇게 휴대용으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 향은 카모 향인데 촉촉한 이끼, 숲 이런 것들이 떠오르는 느낌인 것 같아요. 아무도 없는 숲속에서라는 드라마를 <laughs> 촬영을 하고 있어서 특히나 더 우디 향에 푹 빠져 있는데 우디향 플러스 좀 달콤한 향도 들어가 있고, 달콤한데 약간 씁쓸한 향? 되게 오묘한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이런 camo 향 말고도 한 9가지 정도 되는 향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또 다른 향도 제가 사용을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현장 다닐 때 그냥 막 이렇게 착착착착 뿌려요. 다들 주변에서 이거 향 무슨 향이에요? 너무 좋아요. 탬버린즈 너무 좋아해가지고. 네 번째 아이템은 바로 크록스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살짝 낮은 버전이고, 저는 좀 더 굽이 있는 크록스 화이트를 현장에서 요즘엔 자주 신고 다니거든요. 근데 제가 아마 크록스를 신기 시작했던 게 스위트홈 1 촬영할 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그때 핑크 색깔을 사서 거기 지비츠를 이렇게 약간 스위트홈의 어떤 메시지를 담은 듯한, 그 이후로 컬러별로 소장을 하고 있어요. 검은색, 화이트, 그리고 뭐 다른 좀 더 화려한 어떤 패턴이 들어가 있는. 일단 첫 번째로 굉장히 편하고요. 휘뚜루마뚜루 막 이렇게 신을 수 있는, 어떤 룩이랑 매치해도 사실 그냥 깔끔하게 연출을 할 수 있고, 지비츠를 꾸밀 때 현장에서는 좀 더 포인트 있게 꾸미는 편이에요. 좀 더 이렇게 뭔가 표현하고 싶다 할 때 그 위주로 지비츠를 골라서 사용도 하고, 요즘에는 제 팬분들이 쿠로미 지비츠를 많이 <laughs> 선물을 해주세요. 제가 쿠로미랑 닮았는지 그런 것도 참 귀엽게 좀 더 키치하게 연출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라운지 로브입니다. 위글위글이라는 브랜드인데 주변 지인분한테 이제 선물을 받아서 알게 된 브랜드예요. 너무 귀엽더라고요. 이렇게 소재가 일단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리고 이렇게 뒤에 보면 Don't Panic. 제가 실제로 이거는 집에서 입는 그 라운지 로브 디자인이랑 동일한, 일단 컬러 자체의 조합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집에서 있을 때 되게 보들보들한 이 느낌이 너무 좋아서 저는 로브를 요즘 자주 입는 편인데 지금 이 상태랑 잘 어울리는지 네, 이렇게 해서 조금 길이감이 있어요. 그래서 샤워하고 나왔을 때 이게 딱 입기 너무 좋은, 짧지가 않고 길어서 그냥 온몸에 이렇게 착 감을 수 있습니다. 그냥 약간 집에서도 뭔가 자신감이 올라가는 느낌? 제가 요즘에 제일 빠져있는 메이크업 제품 샬롯 티벌리의 신제품 립 블러입니다. 짜잔! Full name은 Airbrush Flawless Lip Blur. 저희 샵에서도 이 브랜드를 너무나 좋아해 주세요, 실제로. 저는 항상 이렇게 샵에서 말린 장미 컬러로 오늘은 바를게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는 하는데, 그럴 때마다 항상 저희 샵 선생님들께서 샬롯 티벌리 제품을 이제 사용을 해주세요. 제가 오늘 바른 제품은 이 컬러입니다. 제가 평상시에 너무 좋아하는 컬러인데 워크 오브 노 쉐임 블러, 이 컬러를 제일 자주 써요. 제 피부톤이랑도 잘 맞는데 이거는 사실 cool tone, warm tone 상관없이 많은 분들께서 이 컬러를 진짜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한번 발라볼게요.
이렇게 해서 저는 약간 그 입술 위쪽으로 살짝 번진 듯한 느낌? 약간 좀 더 입술이 흩날리듯이 해주면 뭔가 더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남으면 저는 이렇게 볼에도 요즘에 약간 그을린 듯한 느낌, 특히나 이런 여름에는 좀 그을려서 지켜주고 싶은 좀 더 약간 여리여리 청순? <laughs> 이런 느낌이 되게 좋더라고요. 여기에 히알루론산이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신기했어요. 매트한데 너무 촉촉해서 그래서 더 애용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약간 요즘 MZ 느낌처럼 이렇게 컬러도 너무 다양하지 않나요? 이렇게 딱 봤을 때는 그냥 베이지 톤인 것 같지만 바르면 또 이게 잘 흡수가 싹 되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번에 올해 10주년이라고 하는데 축하드립니다. 이벤트도 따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제가 이거는 개인적으로 되게 갖고 싶어서 계속 wishlist에 넣어놨던 제품인데 바로 이 선셋 오로라 석양 감성 만달라키 조명입니다. 제가 요즘에 인테리어에 굉장히 관심이 많기도 하고 근데 좀 가성비가 좋으면서 좀 약간 예쁘게 특이하게 힙하게 사용할 수 있는 조명이 어떤 게 있을까 하고 막 찾아보다가 이 조명이 굉장히 가볍고 벽 같은데 이렇게 조명을 두면 너무 예쁘게 이렇게 조명이 비춰지더라고요. 하나, 둘, 셋, 짜잔! 이렇게 헉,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벽에 이렇게 놓는 거예요. 그러면 너무 포인트가 되고 그냥 이렇게 밋밋한 벽일지 몰라도 조명 하나로 굉장한 분위기를 연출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다음 제품은 바로 다이어리입니다. 마넷 키치 다이어리. 제가 영어 공부를 하고 있는데 영어 선생님께서 저한테 항상 내주시는 숙제가 영어로 하루에 있었던 일과를 적어라. 그래서 영어로 일기 쓰기를 하다 보니까 수첩이나 이런 거에는 평상시에 크게 관심이 없었는데 요즘에는 다이어리나 이런 좀 소소한 소품에도 애정을 담은 듯한 이런 제품들 하나하나도 신경 써서 갖고 있으면 좀 더 내가 열심히 일기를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어떤 그런 게 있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막 사랑스럽게 또 안에 디자인이 들어가 있어요. 토끼도 그려져 있고요. 뭔가 꾸밀 수 있는, 내가 나의 삶의 일부가 되는 어떤 일기를 쓸 때 좀 더 특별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다이어리인 것 같아요. 저는 스티커도 요즘에 모으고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붙이면서 오늘 하루에 있었던 어떤 특별한 일이나 내가 내일 해야 할 일들, 영감을 받은 어떤 메모나 글들을 봤을 때 쓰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그냥 뭐 핸드폰 메모장이나 이런 데에 썼다면 요즘에는 좀 더 클래식하고 뭐랄까요, 시간이 흐르면서 이제 좀 나이가 먹어가는지 그렇더라고요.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게 하루의 일과를 저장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근데 이거를 다 주문을 하신 거예요, 그러면? 아, 진짜요? 와. 네, 다음은 거울입니다. 짜잔! 세이투시의 거울인데요. 얼마 전에 이 거울도 있다라는 것을 알게 돼가지고 저는 집에 오렌지 컬러를 놨고 흔하지 않은 것 같은 디자인. 저는 벽 쪽에 이렇게 세워놨거든요. 여기에다가 이제 놓고 그냥 셀카, 거울 셀카 찍고 하면 되게 예쁘게 나와요, 정말. 거울 셀카 한번 찍어보세요. 짜잔! 레노바 컬러 티슈. 이거는 저도 선물 받고 싶어요. 제가 휴지, 수건 이런 것들도 좀 컬러감 있는 거를 좋아해서 많이 찾아보는 편인데 이렇게 핑크 색깔 휴지가 있더라고요. 근데 컬러가 되게 다양하게 있어요. 이 레노바라는 브랜드에. 사실 걱정될 수 있잖아요. 컬러가 들어가다 보니까 좀 어떤 유해물질 같은 게 있지는 않을까? 근데 전혀 없이 거기 인증된 그 내용도 다 같이 써져 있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딱 휴지 걸이에 이렇게 하나 툭, 아, 이분 좀 인테리어 꽤 아시는데? 이런 느낌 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컬러 티슈 하나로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향도 좋네. 가장 신선했던 거, 저는 이거 굉장히 신선했던 것 같아요. 인천공항 외식 금액권. <laughs> 인천공항 외식 상품권이 있다라는 걸 처음 알았는데 공항 갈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좀 시간이 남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뭐 커피나 아니면 식사를 할 수도 있는데 이거 되게 유용하게 썼습니다. 요즘에 또 휴가철이고 이 상품권으로 뭔가 하나 딱 먹고 출발을 하면 더 기분이 좋지 않을까요? 정말 요즘 굉장히 핫하시죠. 우리 박정민 선배님, 장도리 오빠에게 꼭 선물을 해드리고 싶은 스트레스엔 씹고 싶은 밤. 네, 여기에 보면 먹태, 오징어, 황태, 쥐포 이 7종이 들어가 있는데요. 밀수 영화가 7월 26일 날 개봉을 했는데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혹시 보신 분 계신가요, 밀수? 보셨어요? <laughs> 장도리 오빠의 오징어를 제가 다 먹어서 늦었지만 제가 다 먹어버린 오징어를 이 7종 세트로라도 이렇게 보시면 어떻게 이름도 씹고 싶은 밤인지 정말 찰떡같이 지으신 것 같아요. 요게 이제 먹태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작은 먹태. 제가 먹었던 오징어, 땅콩. 오! 이렇게 7종을 선물해드리고 싶습니다. 이용 팁. 우선 저는 첫 번째로 제가 사용해봤던 제품들 위주로 좀 골라서 드리는 편이에요. 그냥 내가 평상시에도 살 수 있지만 내가 사기에는 조금 아깝기도 하고 호불호 없이 좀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선정을 해서 보내는 편입니다. 가장 반응이 좋았던 아이템. 사실 저는 그 선물 보내드리는 분들마다 그 성향에 맞춰서 다 다르게 보내다 보니까 거의 만족도는 100%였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서 또 로브? 네, 위글위글 그 로브는 보통 여성분들이라면 다 항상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잠옷을 선물 받는다는 것 자체가 그렇게 흔치는 않은 것 같더라고요. 보통 저는 여성분들한테 많이 선물을 드려서 립 제품이나 이런 것들은 그냥 거의 뭐 호불호 없이 다 만족하셨던 것 같아요. 네, 그럼 W에서 준비한 이벤트도 있는데요. 카카오톡 선물하기 샬롯 티벌리 립 블러를 구매하고 고민시의 wishlist 영상을 보고 구매한다는 멘트와 함께 포토 후기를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세 분께 샬롯 티벌리 립 블러의 전 색상이 들어있는 이 선물 키트를 드린다고 하니까요. 꼭 한번 참여해보세요. 근데 이거는 저도 되게 탐나는데요. 오! 어머, 너무 예뻐요. 어머, 이렇게 보세요. 컬러가 다양하게 있죠? 이거 컬러 다 가져가실 수 있어요. 카카오톡 선물하기와 함께한 고민시의 W wishlist 어떠셨어요? 이 카카오톡 선물하기 wishlist를 잘 이용을 하면 지인분들의 취향에 맞는 선물을 줄 수도 있고 또 내 취향을 알 수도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자신의 취향이 가득한 wishlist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